사진을 편집하고 싶으신가요? 앨범을 클릭하고 모두 보기를 누릅니다. 오른쪽 폴더 위에 있어요. 그런 다음 편집을 누르세요. 이제 폴더를 이동할 수 있으며 원하는 순서대로 폴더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iOS 14로 업데이트를 했다면 날씨 앱에서 몇몇 세계 도시의 대기 품질 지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여러분이 뉴욕이나 런던에 산다면 오늘 공기가 좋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날씨 앱에도 몇 가지 다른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앞으로 1시간 동안 비나 눈이 얼마나 강해질지 매 분마다 앱에서 예보를 해주는데 이는 미국에서만 가능합니다. 미국, 유럽, 일본, 캐나다 또는 호주에 거주하신다면 토네이도, 폭풍, 홍수와 같이 험한 날씨에 대한 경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만약 정말 추운 곳에 살고 있고 바깥 날씨가 추울 때마다 아이폰이 계속 꺼진다면 설정에서 배터리로 들어가서 배터리 성능 상태를 확인하세요. 성능 최대치가 85% 미만이면 배터리를 교체해야 할 겁니다. iOS 14에서는 앱들을 병합할 수도 있습니다. 폴더에 앱을 넣을 때처럼 앱을 다른 앱 위에 끌어다 놓기만 하면 돼요. 이제 화면을 훨씬 더 쉽게 customize 할 수 있죠. 앞으로 핸드폰 쓰실 때마다 시간을 조금 절약하시길 바래요. iOS 14에서는 핸드폰의 뒷부분을 손가락으로 두 번 두드리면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 손쉬운 사용, 터치, 뒷면 탭으로 이동하세요. 거기에서 원하는 옵션을 선택하면 됩니다. 스크린샷, 음소거, 홈, 잠금 화면 등 선택지가 엄청나게 많아요. 여러분이 평소에 안절부절 못하는 편이라면 핸드폰은 이를 대비해서 3중 탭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아이폰은 모든 문서를 스캔할 수 있으며 사진의 텍스트를 인식하거나 복사하여 붙여넣을 수 있습니다. 구글 앱을 다운로드한 다음 오른쪽 상단에 있는 네모 아이콘을 누르세요. 카메라가 열리면 텍스트 모드를 선택하고 스캔할 텍스트의 사진을 찍기만 하면 돼요. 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지만 완료되면 텍스트를 복사하여 원하는 위치에 붙여넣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외국어 메뉴, 거리 표지판, 그리고 설명서와 같은 텍스트를 즉시 번역하는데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iOS 14로 업그레이드했다고 해도 알람 시간을 설정할 때는 평소처럼 화면을 밀어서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데이터 상태가 그리 좋지 않다면 비행기 모드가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품질을 더 높이려면 비행기 모드를 켜고 5에서 10초간 기다리세요. 3G를 사용했다면 LTE처럼 빨라질 거예요. 또한 비행기 모드로 놓고 핸드폰을 충전하면 15% 더 빨리 충전된답니다. 아이폰 영상의 화질을 더 좋게 만들려면 다음에 간단한 팁 3가지를 시도해보세요. 설정, 카메라, 포맷으로 이동합니다. 고효율성 카메라 캡처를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 메뉴로 돌아가 비디오 녹화로 이동해 초당 30프레임, 1080 HD를 선택하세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구성 섹션에서 격자를 켜주세요. 더 이상 사진이 흔들려 찍히지 않을 거예요. 사이버 보안 이야기를 해보죠. 검색창에 암호를 입력해보세요. 보안 권장사항을 선택하고 유출된 암호 감지 기능을 설정합니다. 계산기에 숫자를 잘못 입력한 경우 왼쪽으로 밀기만 하면 숫자를 하나씩 삭제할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누를 때도 같은 방법을 사용할 수 있으니 번호를 잘못 눌렀다면 그 번호를 밀어내 삭제하시면 됩니다. iOS 14에서는 애플리케이션용 폴더를 여러 개 만드느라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를 위한 앱 라이브러리가 있거든요. 이 기능은 사용하는 모든 앱을 자동으로 분류합니다. 최근 추가된 항목에는 최근에 다운로드한 앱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온 앱 클립도 표시될 겁니다. 이제 브라우저 또는 전자메일용 기본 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으로 이동하여 기본 앱으로 설정하고 싶은 앱이 나올 때까지 아래로 스크롤하세요. 그 앱을 누르면 기본 브라우저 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을 누르고 목록에서 원하는 항목을 선택하면 됩니다. iOS 14에는 개인적인 사진을 숨길 수 있는 멋진 기능이 있습니다. 설정으로 이동하여 사진을 선택하세요. 가려진 앨범이 나올 때까지 아래로 스크롤하세요. 가려진 앨범을 활성화하면 핸드폰에 접근할 수 있는 어떤 사용자도 그 앨범을 볼 수 없을 겁니다. 구형 아이폰 5건 신형 아이폰 12건 상관없이 모든 아이폰에는 QR코드 리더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iOS 14의 QR코드 리더기는 성능이 향상되어 크기가 작거나 어떤 것에 둘러싸여 있다 하더라도 거의 모든 코드를 스캔할 수 있습니다. 음악 앱에서는 마음에 드는 새 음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동 재생 모드에서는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비슷한 노래를 찾을 수도 있어요. 또한 라이브러리를 그 어느 때보다 더 빠르게 검색할 수 있는 많은 새로운 필터들도 생겼습니다. 공간 음향은 몰입감을 주는 3D 사운드를 뜻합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블루투스 메뉴에서 에어팟 옆에 있는 I를 누르세요. 네, 에어팟에서만 됩니다. 그리고 공간 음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손쉬운 사용에서 아이폰 따라가기를 눌러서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iOS 14는 새로운 취침 및 취침 준비 설정으로 여러분의 수면을 관리해줍니다. 시계를 클릭하면 취침 일정처럼 새로운 기능을 많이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잘 켜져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런 다음 활성화된 요일을 편집합니다. 수면 목표를 설정한 다음 취침 준비 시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앱들을 취침 준비 바로가기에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핸드폰이 수면 모드일 때 이 앱들이 잠금 화면에서 바로 액세스할 수 있으니 늦은 밤 좀비처럼 핸드폰을 스크롤하지 않아도 됩니다. 배터리 수명을 쉽게 늘릴 수 있습니다. 먼저 위젯 사용을 제한하세요. 지나치게 많은 위젯은 사용하지 마세요. 최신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데이터가 필요한 위젯 역시 제한해서 사용하세요. 또한 충전율이 특정한 값으로 낮아지면 저전력 모드가 자동으로 켜지게 할 수 있습니다. 자동화로 이동해서 더하기 버튼을 누르고 새 자동화 조건을 설정하면 됩니다. 자, 이번 팁은 귀차니스트 아이폰 유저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의 좋은 친구 시리의 도움으로 음성 메시지를 보낼 수 있어요. 시리야 안녕, 제인 스미스에게 음성 메시지를 보내줘 라고 말하기만 하면 됩니다. 시리는 녹음을 시작하고 작업을 종료하면 정지하고 미리 듣기를 들려줄 거예요. 이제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홈 앱에서는 더 멋진 자동 제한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은 하루 종일 온도색을 조절해서 우리가 자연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멋진 기능은 얼굴 인식 기능입니다. 만약 사진 앨범에 저장된 사람이라면 아이폰은 작은 구멍을 통해서라도 그 사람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iMessage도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이제 메시지 thread를 최대 9개까지 고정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자주 사용하는 연락처를 항상 목록의 맨 위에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사용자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대화 상대를 멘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iMessage를 사용하면 모르는 사람이 보낸 문자는 더 쉽게 걸러낼 수 있습니다. 메시지 알림 섹션은 여러분의 이름이 멘션될 때 알림을 받게 해줍니다. 대화를 음소거했어도요. 대부분의 대화가 이미 음소거되어 있다면 잘 되었네요. 중요한 메시지를 놓치지 않고 여러분에게 오는 수많은 메시지를 필터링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iMessage의 또 다른 새로운 기능은 완전히 새로 업그레이드된 이모지입니다. customize 할 수 있는 새로운 헤어스타일 11가지와 새로운 헤어 액세서리 19가지가 생겼어요. 새로운 스티커로 포옹과 붉어진 볼도 만들어 보낼 수 있습니다. 오, jiggle 모드도 변경되었습니다. iOS 14에서 jiggle 모드를 활성화하려면 빈 화면에 손가락을 대고 눌러주세요. 짜잔! 모든 앱 아이콘이 이리저리 흔들리기 시작하죠? 이 모드에서는 앱의 작은 마이너스 기호를 클릭하여 앱을 삭제하거나 라이브러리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jiggle 모드를 종료하려면 빈 공간을 누르거나 하단의 큰 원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 모드를 사용하면 실제로 사용하지 않는 페이지를 숨길 수도 있습니다. jiggle 모드를 켜고 아래쪽에 점 막대를 누르면 모든 페이지가 각각 표시되는 화면이 나타날 겁니다. 숨길 페이지에서 체크 표시를 해제하세요. 이제 완료를 누르면 됩니다. 해당 페이지를 다시 가져오려면 동일한 작업을 수행하고 필요한 페이지에 체크 표시를 다시 추가하시면 됩니다.